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누구든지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겁니다. 우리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겁니다. 우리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예배드리면 됩니다. 집 앞에 있는 교회 나가면 됩니다. 주 예수 믿으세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겁니다. 죽은 엄마 아버지가 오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우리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경배 드리면 됩니다. 집 앞에 있는 교회에 나가면 됩니다. 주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오직 예수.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겁니다. 죽은 엄마 아버지가 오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우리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예배드리면 됩니다. 집 앞에 있는 교회에 나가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집 앞에 있는 교회에 나가면 됩니다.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겁니다. 죽은 엄마 아버지가 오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우리는 하늘과 땅과 바다와 천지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예배드리면 됩니다. 집 앞에 있는 교회에 나가시면 됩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합니다. 천국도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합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누구든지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겁니다. 죽은 엄마 아버지가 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경배드리면 됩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겁니다. 죽은 엄마 아버지가 오지 않습니다. 가까운 교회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면 됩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누구든지 하나님께 경배 드리세요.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겁니다. 죽은 엄마 아버지가 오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자기가 죽어줬습니다. 죄값을 갚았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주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나버립니다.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